자유분방한 역사교사이자 체육교사인 라이너 마찬가지로 교사인 아내와 함께 근무하고 있던 한 고등학교 여느 날과 다름없이 가뿐하게 출근하지만, 프로젝트 기간, 그가 가르치고 싶어 했던 무정부 수업이 다른 교사에게 넘어갑니다. 반대로 독재 수업을 맡아 했던 라이너는 교장에게 불평불만을 해보지만, 하는 수 없이 따라야 했죠. 잘 나가는 운동선수였던 학생과 밤마다 일탈을 벌이는 문제야. 그리고 친구들과 가족에게도 소외된 학생 등, 각자의 개성이나 처지가 남다른 학생들이 모인 교실. 프로젝트 수업이 있던 첫날, 막상 독재에 대한 수업을 시작하자, 따분해하던 학생들은 거들 먹거리며 현재의 독일에서는 불가능하다 믿으며 서로의 생각을 자유롭게 주고받습니다. Ich glaube Autokratie ist, wenn ein einzelner oder eine Gruppe über die Masse h e 독일이 가져야 하는 죄책감에 불만이 나도죠 d r i t t e s r e ich 독일 쉬는 시간이 끝난 직 라이너는 원활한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수업을 주 i 하기 시작합니다. Wir haben die Tische. Wir haben die Tische. w 몇 r haben die d e s w e Jeder, der redet, muss dabei auch noch aufstehen. Was ist denn noch wichtig in einer Diktatur? Disziplin Herr Wenger. Sehr gut Tim. Macht durch Disziplin. Wir waren gerade bei der Frage, welche sozialen Strukturen begünstigen das Entstehen einer Diktatur. Tim? Eine hohe Inflation, Herr Wenger. Gut, Inflation.

라이너의 수구팀 운동 선수였던 마르코는 공부도 운동도 또 연애도 열심히 하는 모범생이었습니다. 카로 또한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다른 친구들에게 인기 또한 많은 학생이었죠. 영화에선 주축이 된이 커플이 짧은 프로젝트 수업 기간 내 대립각을 세우는 구도로 진행됩니다. 터키 이민자 출신의 진안은 마르코와 수구 팀에 속한 절친이기도 했지만 방과 후엔 문제아들과 대마초를 나눠피며 일탈을 즐기는 학생이기도 했죠. 팀은 그런 진안 일행에게 대마초를 구해다 주며 친해보려 노력하지만 언제나 무시만 당하는 소외된 학생이었습니다. 부모님조차 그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가 하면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주지 않기에. 영화 결말에 나오는 충격적인 장면이 씁쓸하게 다가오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가볍게 몸풀기로 시작해 모두 구호를 맞추며 즐거워합니다. 아래층에서 진행되는 무정부 수업을 방해하자며 학생들의 흥미를 북돋는 라이너. 책상 배치를 모조리 바꿔 성적이 좋거나 나쁜 학생들을 골고루 배치시켜 놨습니다. 눈에 보이는 공동체 의식을 갖기 위해 무엇이 필요하냐며 라이너가 질문하자 그리하여 다음 날학생들이 적극적인 참여로 거의 대부분이 흰 셔츠 차림으로 등교합니다. 하지만 카로는 뭔가 불편하기 시작했죠. 독재 수업을 듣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점찬으로 가는 가운데 한 학생이 제안합니다. 라이너는 학생의 의견을 수렴해 독재 수업의 이름이 될 후보들을 칠판에 적습니다. 그중 마르코가 제안했던 디벨레가 선정되죠. 지난해 그림솜씨를 본 라이너는 그에게 디벨레 로고를 부탁하고 모두가 만족하는 가운데 카로는 불안한 표정으로 이들을 바라봅니다. 다음 날은 학생들의 제안으로 나치를 연상케 하는 인사법까지 만들죠. Good morning. 이거는 주례 행사였어. 가정과 학교에서도 소외받고 의기소침했던 팀이 동네 불량배에게 괴롭힘을 당하자 이를 지켜봤던 진앙과 친구들이 나서 그를 보호합니다. 디벨레의 일원인 친구들을 괴롭히는 행위를 결단코 용서할 수 없던 이들은 평소 문제였지만 강렬한 소속감을 느꼈던 탓인지 누구보다 더 열심히 디벨레 활동을 이어갑니다. 인근에 모여 곳곳에 디벨레의 로고를 새기며 즐거워하던 친구들 속에 어느덧 팀도 한 일원이 되어 소속감을 만끽하기 시작합니다. 인기가 많았던 카로와 달리 평범한 리사는 디벨레가 된 이후 외모와 성적으로 인기를 가릴 필요 없던 디벨레의 활동에 모든 걸 쏟아부을 만큼 열정적으로 변하게 되죠. 평소 카로에게 열등감을 가졌던 그녀는 마르코와 카로의 사이를 갈라놓고 마르코를 쟁취하려 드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 외에도 돈이 없어 흰 셔츠를 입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자신의 옷을 빌려주거나 일부러 구입해서까지 나눠 주는 학생들과 카로가 뿌린 전단지를 몽땅 수거해 자발적으로 없애 버리는 모습에 단기간 변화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너의 체육 시간 수구팀의 에이스였던 마르코와 외모나 성적도 뛰어나 학교에서 인기가 많았던 카로는 둘도 없는 연인 사이 남들이 부러워할 만큼 돋보였던 커플은 라이너의 독재 수업이 적극성을 보이는 마르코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카로의 관계도 갈라놓기 시작합니다. 카로는 수업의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 전단지를 만들어 배포하기에 이르고 라이벌 학교와 수구 대회를 앞둔 마르코는 카로의 절친이자 그녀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있던 리사와 가까워지기도 합니다. 대회 당일 카로가 뿌린 전단지 때문에 경기에 패배했다고 생각했던 마르코는. 카루와 말다툼을 벌이던 가운데 손찌검까지 하게 되죠. 제어할 수 없는 감정에 스스로도 혼란스러웠던 마르코, 라이너 역시 흰 셔츠 차림에 유난스런 수업을 진행할수록 다른 교사들 사이에서 불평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수업의 방향이 위험하다 생각했던 교사들이 건의로 교장에게 호출되지만 라이너의 프로젝트 수업을 적극 지지하던 교장의 지원 하에. 끝까지 진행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동료 교사이자 아내는 단기간 내 변해가던 라이너를 불안해했고, 이들 관계 역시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한편 어느 곳에나 과몰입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정서적으로 불안정했던 팀은 디벨레 홈페이지에 총기 모양을 올려놓고. 아버지의 총기까지 훔쳐 지니고 다닙니다. 평소 자신을 괴롭히던 동네 불량배들에게 총을 겨누자 디벨레 친구들은 당황합니다. 다시 냉랭해진 친구들의 반응. 게다가 라이너를 찾아가 눈치 없이 행동하죠. 그의 집 앞에서 날밤을 꼬박 센팀 라이너는 팀의 행동이 불안했지만 그를 차에 태워 함께 학교로 향합니다. 하지만 실제 라이너가 테러를 당하자 디벨레에 대한 신념이 맹신으로 바뀐 팀 카로의 전단지 살포와 팀의 패배 그리고 제어가 불가능한 학생들의 모습에. 라이너도 점점 고민에 빠집니다. 그의 아내는 급기야 집을 나가버리고. 카로를 <놀람> 때리고 돌아온 마르코는 독재 수업을 멈춰야 한다며 경고합니다. 그날 밤 디벨레 학생들에게 발송된 문자. 수업이 없던 토요일, 학교의 강당으로 모인 디벨레 학생들과 라이너. 라이너는 중대한 발표를 앞둔 것처럼 비장하게 강당으로 들어섭니다. 학생들이 제출한 레포트를 읽어가던 라이너. r e l i g 다 끝밖의 그 말을 꺼냅니다. 이를 지켜볼 수만은 없던 마르코가 강하게 항의하죠. 라이너는 마르코를 변절자로 몰아세워 친구들이 손에 의해 끌려나오게 합니다. 과연 이 위험차 많은 라이너의 독재 수업은 어떻게 종결될까요? 이 영화는 토드 스트라스의 소설 파도를 원작으로 두고 있으며 원작 소설은 실제 1967년 미국의 팔로알토 커벌리 고등학교에서 교사 론전세의해 행해진 실제 실험 제3의 물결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단 5일간 진행된 실험은 파시즘이 얼마나 쉽게 현대 사회 속에 침투 가능한지를 보여주기 위한 실험이죠. 이는 나치 독일의 히틀러 유겐트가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팀처럼 두드러진 결핍을 가진 학생들이 단기간 내 디벨레에 빠져드는 모습은 독재가 나약해진 사람들의 정서를 언제든지 파고들 수 있는 무서운 유혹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평화가 한동안 지속될 때 사람들은 쉽게 이전의 고통을 망각합니다. 그때 그들 앞에 등장하는 생케 리더의 유창한 연설과 설득 속엔 온통 단결된 공동체의 강력한 힘이 녹아있죠. 평등으로 포장된 억압과 규율로 포장된 감시. 그리고 공동체 의식을 포장해 그들에 속하지 않은 대상에게 휘두르는 폭력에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심지어 특정 인물을 지목해 분노와 증오를 폭발케해 시선을 분산시키기도 하죠. 이 험악한 구조는 앞서 소개해드린 아메리칸 히스토리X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 불평등과 혼란을 이용해 파고드는 독재에 대한 실험을 고등학교 프로젝트 수업 기간을 통해 제 2차 세계 대전 당시. 그 많은 독일인들이 어떻게 지배받고 행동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1시간 반이 넘는 시간 동안 인문학 수업을 제대로 받은 기분이 들 정도의 대사들이 수업 도중 쏟아집니다. 독재자에게 사회불안이란 먹음직스러운 파시즘의 만찬이 아닐까요? 한상 차려진 불안 요소를 들고 그 불안을 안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자극해 온갖 권력을 휘두릅니다. 실제 미국에서 진행된 제3의 물결과 달리 영화에선 충격적인 결말로 끝을 맺습니다. 두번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던 일들이 언제든지 가능할 수 있다는 깨달음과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충격적인 실험. 영화 디벨레를 추천합니다.